안녕하세요, 미아윌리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, 책상 소개를 할 건데 드디어 책상 소개를 합니다. 제가 그냥 책상에만 있지 여기 옆에 이런 데만 보여드리고 저 위에는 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 앞에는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사인 받은 거예요. 현장 거. 태양의 위 사진 있고 wrapping지랑 인스 있고 있고요. 여기 연필깎이랑 이렇게 세팅 다 되어 있어요. 여기도 모자 같은데 책상 되게 넓어요. 이렇게 wrapping지 제가 아까 영상 올린 거 여기 있어요. 이렇게 풀들 이거는 다 썼는데 물 넣고 물 넣는 통으로 사용해요. 제가 여기 물 넣고 쓰고 있는 이 불 통이 있어요. 이거 물이에요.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는 물감이랑 물티슈, 물감이랑 물티슈랑 섞을 거, 원래 자주 쓰는 섞을 것들. 여기는 펜들이 왜 여기 있지? 펜은 여기. 제가 빨간 펜이 많아요. 빨간 펜이랑 색연필 이렇게 자주 써요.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습니다. 이 건담들. 저희 오빠가 건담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모자 있고요. 얘는 모르겠고요. 여기 건담은 다 모르겠어요. 근데 여기는 그거예요. 이거는 그 두산베어스 그거. 전 이거 진짜 갖고 싶었어요. 이거 정수빈 사인볼이에요. 두산베어스 알아요? 야구팀? 어쨌든 이렇게 있어요. 또 보시면 여긴 미니언즈가 있는데 저희 오빠가 안 드시고 이렇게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